고기는 다 먹고 갔네. 저도 고기는 많이 먹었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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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식아, 아이고 어쩌겠노. 차 밑에 그 추운 데 있었어. 아이고 나만 못 자겠네 니 때문에. 호식아, 호식아, 아이고 작은 너희 추웠나? 응? 아이고, 아이고 호식아, 어떡하고 어떡할래? 응? 우리 호식이, 호식이 빠빠 먹자 이런다. 아이고 가시 무심하야. 엄마 들어가 있지 말라고 나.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할매 뽀뽀를 일도 온다 하고. 알았어 알았어. 빠빠 먼저 줄게. 어, 우리 호식이. 아이고 우리 애기 예뻐. 아이고 짜겠노. 추웠노. 어쩌야 되노. 내 눈물 나 죽겠다 니 때문에. 아이고 미치겠네 진짜. 응. 빨마?
옳지. 아이고, 호식이. 아이고, 잘 먹네. 옳지. 우리 호식 약밥장을 먹네. 옳지, 그걸 먹어야 돼. 옳지. 아이고, 잘했어. 그 추루 그걸 다 먹어. 옳지. 아이고, 착해. 아이고, 약 다 먹었다. 여기, 여기, 호식아, 여기, 이거 먹어, 이거. 이거, 빨리 먹어. 호식아, 이거, 뭐, 이거. 호식 먹어. 할머니, 저 언덕에 간다. 빨리 먹고 들어가. 기다리면 안 돼. 고마워. 오늘은 하루 종일 단풍이도 안 보이네. 갔다 오면서 줄까? 올려놓으면서 다 식을 끼고. 아롱아, 아롱아. 그래, 빠빠 줄게. 아롱이만 나왔어. 어? 그 안에 또 누가 있어? 아롱이 밥 줄게, 기다려. 아롱이 먹어. 많이 먹어. 빨리 먹어, 아롱이.
빨리 먹어. 아랑이 먹어. 괜찮다. 아랑아 먹어.
Lighten up, take me on your magic river. Tell me all your dreams align. Sign me up and tell me about the people that you know who are trying to feel alive. Life can get hard, so honey, if you need to cry, just come share my pillow and rain, rain, go away.
호시가 요까지 찾아왔나? 호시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호시가 이리 와. 이 나와, 나와.
I wanna hear about everything you're ever thinking.
이리 와. 할매 안아줄게. 이리 와. 호시가 이리 와, 이리 와. 호시가 이리 와.
Know that I can take the truth
호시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할매 안아줄게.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and call me out If you think I'm never slipping, maybe I can turn it around.
할매, 할매, 이리 안아줄게, 이리 와. 옳지. 여기까지 찾아왔나? 이리 와, 이리 와. 안아줄게. 할매 안아줄게.
Oh, yeah.
아이고, 나 못 산다, 니 때문에.
Baby, if you want us, you know time is on our side.
가자, 자, 가자. 저 언덕에 가자. 빨리 와.
Things are gonna haunt us, we'll just have to put aside.
호식아, 빨리 가자.
And I'm right here if you just need to cry.
빨리 가자.
Come, love, share my pillow, and rain, rain, go away. Been some time since you fixed me.
호식아, 빨리 와.
I'll never forget your time.
올라가. 뚱이 왔나? 뚱이 약 좀 먹자. 잘 왔다. 약. 뚱이 빨리 먹어라. 뚱아 약 먹자.
I know if I need it, you'll always believe my eyes.
약 먹자, 약 먹자.
Crying on my pillow, rain, rain, go away.
호식아, 뚱이 약인데.
Rain, rain,
어? 호식아, 그거 니 먹으면 안 된다. 니 아까 약 먹었잖아. 호식아, 뚱이 약 주자, 뚱이. 호식아, 그 뚱이 약이다, 뚱이 약. 호식아, 이거는 뚱이 약이거든. 호식아, 나왔나, 나왔나, 호식이 나와봐라. 호식아. 아니, 뚱이 약을 그 해놨는데 니 아까 약 먹었잖아, 니는. 뚱아, 빨리 약 먹어라, 그 약. 빨리. 호식이도 먹어라. 호식이 내 빠빠 먹어라. 이거 고기 더 먹어라. 빨리 먹어라. 뚱아, 빨리 먹어. 옳지. 빨리 약 그거 다 먹어. 이 추운 날 그래 상처가 그래 나와가지고. 뚱아, 그거 다 먹어. 빨리 먹어. 아이고, 이제 뚱이 니 싸움 좀 하지 마라. 니 나이가 몇 살인데 아직 싸움을 하고 돌아다니노. 어? 옳지, 그거 다 먹어. 그 약 할매가 다 뿌려놨다. 아이고, 자식 진짜로 참.
뚱아 먹어라. 괜찮아. 뚱이 빨리 먹어. 아이고, 불쌍해 죽겠네 그냥. 다 먹었나? <laughs> 물 아까 먹더만은 물 더 먹어. 호시가 물 좀 더 먹어. 응? 물 더 먹어. 물 더 먹어.
뚱아, 뚱아 다 먹었나? 응? 다 먹었어? 니도 이제 들어가. 뚱아, 내일 또 나와 약 먹게. 알았지? 응? 또 나와야 돼. 약 먹게. 물 먹어라, 뚱아.